그리고 어, 신송고 서술형 일 번 문제 한번 같이 보죠. 그림과 같이 자연수 m에 대하여 두 함수의 그래프와 직선 y는 m이 만나는 점을 a와 b라고 하고요. 에이비의 길이 중 자연수인 것을 작은 수부터 나열을 했을 때 세 번째와 두 번째 수를 빼달래. 차를 구하래요. 그러면 어, 자, y는 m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m이라고 하면 요놈의 x좌표는 뭐가 되냐? 이의 m제곱이 되실 거고요. 또 얘가 는 m 요렇게 표현을 하시면은 요놈의 x좌표는 x는 로그 삼의 m이라고 표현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에이비의 길이를 표현을 하시면 에이비의 길이는 이의 m제곱 마이너스 로그 삼의 m이라고 표현이 가능할 겁니다. 그러면 얘가 지금 뭐라고 했냐면 얘가 자연수가 된대요. 그리고 m도 자연수입니다. 그럼 얘들아, 이의 m제곱은 m이 자연수기 때문에 항상 자연수가 나올 수밖에 없고, 그럼 우리는 누가? 로그 삼의 m이 자연수가 되게 하는 값을 찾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첫 번째, m이 뭐일 수도 있고 일이 될 수도 있을 거예요. 그쵸? 그럼 얘가 영 되면서 이가 되니까 가장 작은 애가 될 거고, 그 다음에 m이 삼이 될 수도 있어요. 삼 되면은 얘가 이의 삼 제곱에다가 일을 빼는 거니까 가능하실 거고, 또 m은 지금 삼의 거듭제곱의 형태를 보고 있는 거야. 또 m이 뭐가 될 수 있어? 구가 될 수도 있겠죠. 아, 그러면 세 번째는 m이 구일 때고 두 번째는 m이 삼일 때니까 어, 길이를 표현을 해보면 에이삼은 구를 대입하면 이의 구제곱 마이너스 이라고 쓰실 수 있고, 에이이는 이의 세제곱 빼기 일이라고 표현이 가능하겠죠. 그럼 얘는 오백십이에서 이를 빼니까 오백십이고요. 팔에서 일 빼니까 칠 돼서 최종적인 답은 오백삼이 나오겠다. 수고하셨습니다.